자, 그러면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. 자, 집에 맥힐리가 없어서 단톡방에서 물 만들어 먹고 atmosphere 하고 맥맥히는 문지르는 그들을 보며 째려만 보고 있는 당신? 네. <laughs> 집에 맥힐리가 없으신가요? 맥힐리 유저가 되고 싶으세요? 그럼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꼭 필수한, 아, 필수, 필요한 필수 아이템. 사실 아까 우리 단톡방에서도 맥힐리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. 이십사 시간 쉬지 않는 아이다. <laughs> 네. 정말 활용도가 갑인, 예. 어, 기구인데요. 예, 맥힐리 유저가 되고 싶으시다면 이번 신년맞이 디바이스 프로모션 이용하시면 됩니다. 네, 맥힐리 클래식. 이렇게 기본적인 프로그램들이 들어있는데 이 기본 프로그램도 상당히 효율성이 좋거든요. 정말, 어, 여러분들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프로그램이 탑재돼 있는데 이 맥힐리 클래식을 구매하시게 되면 혜택으로요. 앳모스피어나 워터나 맥맥킹 같이 세 가지 프로그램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삼 개월 동안 무료로 이용해 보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린다고 합니다. 그럼 나머지 두 개는 어떻게 할까요? 구독하시면 되죠. <laughs> 네, 구독도 있다는 거. 자, 그래서 사실 작년 십이월만 해도 이 맥힐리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특별한 프로그램이 혜택이 없었습니다. 근데 이천이십사 년에 들어서 맥힐리를 구매하시는, 클래식을 구매하시는 분에게는, 어, 세 가지 구독 프로그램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삼 개월 동안 무료로 이용을 증정해드린다라고 소식을 알려드리고요. 자, 맥힐리 프로페셔널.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구독 세 가지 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. 아, 이 구독하느니 나는 그냥 다 탑재해서 활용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맥힐리 프로페셔널에 관심이 있으실 건데, 자, 정말 놀라지 마십시오. 두구두구두구두구. 예, 맥힐리 프로페셔널을 선택하신 분들에게는 이번에 신제품으로 소개가 된 경락 프로그램을, 어, 정말 놀, 너무너무 놀랍습니다. 경락 프로그램을 평생 사용하실 수 있는 평생 이용권을 드린다고 합니다. 아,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경락 프로그램이 굉장히 고가거든요. 백삼십오만 원이 넘어가는 금액에 초고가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데 그만큼 활용도도 높고 효과도 굉장히 높은 프로그램을 무료로 제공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아, 내가 정말 집안에 맥힐리를 꼭 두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이번 신년맞이 디바이스 프로그램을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